안녕하세요, 제니스입니다. 9월 19일 자기 반성을 위한 매매일지를 올립니다. 저는 어제 숏을 크게 손절을 했고요. 한 달간 벌었던 걸 다 날렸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놓쳤던 것, 또 잘못한 것들, 이것들에 대한 기록을 남깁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 진입한 지점은 여기입니다. 여기서 왜 진입했냐면 앞에서 ABC가 나왔고, 그리고 저는 이걸 마무리 파동으로 봤고, 이걸 조정으로 보고 내려가는 C1, C2, C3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선 숏을 잡았고, 잡고 나서 바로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또 빠르게 반등을 했죠. 근데 이때 주말이었는데 그냥 뭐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가겠지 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올라줬어요. 근데 여기서 한번 쎄함을 느끼긴 했습니다. 왜냐면 전고점을 넘겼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거래량도 없었고 내려가는 파동이 다시 나왔기 때문에, 아, 그러면 이게 여기까지 추세 파동, 그리고 조정 파동, 그리고 다시 C1, C2, C3 이런 식으로 내려가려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네, 제가 생각한 반익절 지점까지 오질 않았기 때문에 그냥 홀딩하고 있었고요. 쭉 보고 있었고, 여기까지 가는 것도 확인했었고, 여기도 확인했었습니다. 근데 이때 제가 느낀 게 있어요. 뭘 느꼈냐면, 사실 제가 이렇게 숏을 봤던 이유는 앞서서 여기 쭉 올라왔던 파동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다 할 조정이 보이지 않았거든요. 유일한 조정이 요거죠. ABC. 근데 이 ABC가 어쨌든 이평선 타는 것까지 확인하고 했지만, 설마 이게 이 전체 조정의 조정일까? 아, 전체 추세에 대한 조정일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하게 요런 조정 파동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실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홀딩하고 있었는데, 이제 지금 보는 게 15분봉인데 여기서 A, B, C, D, E가 나왔죠. 그래서 저는 이걸 C1으로 보고 이걸 C2로 봤습니다. 그 다음에 빠르게 빠지는 걸 보고, 아, C3가 나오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때 한번 쎄한 게 있었죠. 내려가자마자 올라왔어요. 네, 이때 상당히 쎄함을 느끼긴 했습니다. 이게 뭘까? 근데 뭐 내려가겠지. 그리고 신경 안 쓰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올라오는 파동을 체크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무슨 파동일까? 하고 현재 위치를 우선 피보를 그어봤고요. 10분봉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갔고 여기파를 찍고 내려오는 걸 보고 확인매 한다고 슛을 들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평단을 요쪽으로 맞췄죠. 그리고 나서 또 내려가더라고요. 제 마지막 진입 대점은 걸려 내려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올라가는 걸 보고, 아, 또 올라가네. 근데 여기서 이제 고점이 올라가면서 피리침이 두 개 생겼죠. 꼬리가 두 개 생기는 걸 보고 좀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제 뭐 divergence도 하락 divergence 걸려서 이렇게 이렇게 걸렸죠. 그래서 그걸 보고 여기서 숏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사실 제 원칙상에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어제는 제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큰 손실이 나게 된 사실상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요 두 개만 들어갔으면은 어차피 양이 별로 크지 않아서 상관이 없는데 요게 들어가서 좀 커졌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제 평단은 650 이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어제 이 파동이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올라가는데 참 저는 사실 이런 파동을 본 기억이 별로 없어서 올라가면 내리고 올라가면 내리고, 그러니까 올라갈 거면 쭉 올라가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할 줄 알았는데 올라가면 내리고 올라가면 내리고 이렇게 올라가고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갖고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쯤 왔을 때, 아, 27,400이 넘어가면 이게 손실이 몇 프로가 되든 어쨌든 난 틀린 거고, 이렇게 한들 뭐 지난 한 달간 수익이 아쉽긴 하지만 손절을 치고 다시 파동을 봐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때 뭐 항상 손절할 때 자기가 그런 생각하잖아요. 내가 손절 치는 자리가 최고점일 거면 어떡하지? 네, 근데 이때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네, 정확히 최고점이에요. 이게 이 고점이 26,405달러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그래갖고 뭐 그걸 보긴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뭘 잘못했나를 좀 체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처음에는 첫 번째 생각한 건 이거죠. 제가 너무 파동을 강하게 생각을 했어요. 아, 뭔 소리냐? 저는 너무나 강하게 이 생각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설마 이렇게 올라갈 거 생각 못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올라갈 거라 생각했던 것은 제가 일봉상에서, 이거 일봉입니다. 일봉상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바로 올라가면 여기 저항을 맞겠구나 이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설마 이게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올라갈까? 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네. 그러니까 이 생각이 너무 편향적이었던 게 있었고, 이거 사실 생각도 하지 못했죠. 그리고 제가 매매를 요즘에 지키는 매매를 한다고 해놓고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기간이 하루가 넘어요. 하루가 넘는데 내려가는 파동을 보고 내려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을 때 우선 제가 이 파동을 봤는데 액션을 취하지 않은 거죠. 최소한 여기서 이상하다, 지키는 매매를 해서 여기서 본절을 걸었어야 된다 라는 생각이 좀 지금 와서 생각 중 하나입니다. 지키는 매매에서 일정 기간 지나면 본절을 걸기로 했는데 여기서 안 했죠. 왜냐하면 내려갈 거라는 생각을 했던 거예요. 요게 너무 좀 세게 내려서 이만큼 올라와서 내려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다시 역시나 웨지를 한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네, 웨지를 너무 맹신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특히나 또 5분봉, 15분봉이 이 정도 수준인데 너무 맹신해서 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럴 경우에 깨면은 쭉 올라간다는 생각을 알고 있으면서도 여기에 대해 손절 대비를 하지 않았다. 이게 우선은 가장 강하게 생각하고 잘못했던 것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신호를 캐치하는 건 없었느냐, 이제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올라가는 신호가 다시 제가 차트를 복귀해보니까 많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전에 생각했던 이게 5분봉, 15분봉이니까 뭐 하나씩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나는 것들부터 해볼게요. 우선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긴 꼬리가 남긴 양봉이 있었죠. 이게 15분봉에서 잘 보일 텐데 15분봉에 보면은 아까 생각했던 이게 쭉 빠졌는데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좀 붙어줬습니다. 이걸 생각했을 때 쎄함을 느끼고 아까 전에 본절을 걸어야 했다는 거, 이거를 너무나 크게 생각을 하고요. 요런 생각을 왜 하지 않았나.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이 숏 진입한 자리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최초 진입한 자리죠. 그런데 이때 거래량이 없거든요. 요렇게 없습니다. 그러면 요 구간은 전체 조정으로 봤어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다시 돌이켜보니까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추세 파동의 크 모양을 보더라도 이게 추세로 보이죠. 얘는 조정으로 보이고 길잖아요. 짧고, 그리고 힘에 강하기도 요게 빨랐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여기서 관점에서 봤을 때 여기 전고점을 넘긴 파동은 요거였는데 왜 얘를 간과했을까? 그러면 오른 파동의 추세에 대한 모양은 요게 맞는 건데 완전히 반대로 생각하고 있었죠. 왜냐하면 앞에 있던 이 추세에 대한 기간에 대비 조정이 안 나왔다고 생각해서 너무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파동을 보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볼 수도 있겠더라고요. 아, 여기도 쌍봉대가리인데 여기를 지지해 주는지를 보고 지켜주네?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피보를 그었을 때 이렇게 전저점 여기까지만 파동이라서 이렇게 피보를 그었을 때 매물대가 하단에 물려있죠. 그리고 이 하단에 물려있는 걸 깨고 바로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강하게 깨고 돌아서 여기를 지지받는 모양새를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여기서 숏을 쳤던 거죠. 왜 이걸 보지 못했을까? 이 쌍봉대가리를. 아직 제가 유심히 보지 않는다는 증거겠죠. 요 가능성을 봤고, 그리고 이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다시 786, 382도 보이더라고요. 저희가 이걸 추세라고 했을 때 786, 382 지지, 382 지지, 382 지지 계속하고 있죠. 그리고 올라가서 다시 786, 그리고 618 하고 올라가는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 786 해갖고 올라가는 걸 생각한다 하지만 여기서의 모습은 cup and handle이죠. 왜 이걸 생각하지 못했을까? 왜 이걸 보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786, 618, 786, 다시 618 올라가는 모습, 이걸 확인하지 못해갖고 컵이 이제 핸들이 두 개죠. 핸들이 두 개 상태로 올라간 모습인데 이거를 전혀 캐치 보지 못했어요. 이게 다 손절치고 나서 다시 차트를 차분히 보다 보니까 이제 보이게 된 것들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5분봉으로 보니까 <laughs> 이것도 참 재밌는 건데 너무나 이쁜 ABC가 있었더라고요. 아, 이걸 못 봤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지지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고, 이런 걸 보면 쎄하다고 느꼈어야 되는데 이 쎄함은 있긴 했었어요. 아, 이 평이 정배열이네? 그러면 15분봉도 정배열인데?
1시간도 정배열, 4시간도 정배열인데 설마 요 224일선을 깨고 올라갈까? 라는 이런 제가 숏을 가지고 있으니까 편향된 생각으로 요런 가능성을 애써 배제한 것 같더라고요. 실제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쎄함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이걸 봤으면, 아, 왜 이걸 황요기를 생각을 못했을까? 이게 사실 너무 가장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하나가 아니죠. 하나 있죠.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5분봉이어서 아마 제가 더 그랬던 것 같은데, 뭐 보지도 못했지만 시온봉상에서도 정확히 보이잖아요. 21선 지지받는 게. 이런 모습을 전혀 캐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황요기를 보지 못했고 5분봉에서 4시간까지 이평선의 정배열이 되면서 가속이 붙는다는 생각을 왜 배제를 했을까? 결론적으로는 제가 가진 이 숏포지션에 대해서 너무 매몰되어 있는 생각이 있었고, 이런 미심적인 게 나오면 내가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키는 게 중요한 건데 그걸 하지 못했던 게 좀 큰 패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좀 많은 반성을 했고요. 왜 정리하면 이런 게 잘 보일까요? <laughs> 올라갈 때는 이런 거 보지도 못하고 그냥 어디까지 갈까? 이러면서 이런 생각만 했거든요. 그리고 최대치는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네, 뭐 이렇게 했을 때 ABC도 보고 그러면 1대 1.618이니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앞서 올라왔던 이 파동에 대해서도 저희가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딱 1대1이죠. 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이게 1로 가면은 약간 1대1에 부족합니다. 근데 1대1이 나오는 건 여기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보면 1대1도 보였고, 그래갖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너무나 많은 힌트가 있었는데, 그리고 충분히 볼 수 있었음에도 보지 못했습니다. 뭐 제가 차트를 아직 매매하면서 이렇게 진중하지 보지 못하고, 제가 생각했던 그 차트 생각에 너무 매몰돼 있어서, 그리고 제가 지금 포지션에 매몰돼 있어서 이런 실수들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잘못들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생각에서 여기를 고점으로 생각은 했어요. 여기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절을 칠까 말까 하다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차피 손절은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게 잘못된 건 제가 명확했잖아요. 명확했으니 여기서 내가 손절을 치고 내려간다 한들, 내가 여기서 본절을 한다 한들 나는 배우는 게 없다. 그래갖고 여기서 손절을 치고 배우자, 내가 잘못한 걸 배우자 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뭐 지난달에 <laughs> 어제 낮에 보니까 한 달에 80%로 벌었다가 0이 됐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약 손절이 있어요. 여기서 오히려 마이너스가 됐죠. 그러니까 손실이 뭐 한 반토막 났으니까, 80% 벌고 반토막 났으니까 뭐 약간 손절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뭐 그거는 회복하면 되고 벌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요때에 대한 내가 생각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어제 생각하고 오늘 이렇게 영상 찍으면 정리하고 하면서, 아, 이 영상을 정말 많이 볼 것 같아요. 특히나 제가 큰 손절이 나오는 건 항상 이거였거든요. 이평선 정배열, <laughs> 그리고 황육이 쌍봉 대가리도 못 봤었고 매물대가 밑에 쌓이는 거에 대해서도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뭐 이거는 제가 정확히 인지하지 못했어요. 매물대가 하단에 쌓이면 저는 안 좋다 생각했는데 이게 좋은 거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도도선생님이 말씀하신 거 들어보다 보니까 내리고 밑에 쌓이면은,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 매물대가 밑에 쌓이면 좋은 이유는 내려갔다 올라올 때 가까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올라가는 힘이 아무래도 적게 들고, 그래서 올라가서 지지받으면 올라가기 쉽다. 근데 매물대가 위에 쌓이면 내려갔다 요 올라갔다가 여기 있는 매물대 또 뚫어야 되잖아요. 힘이 또 두 배 들겠죠. 그러면 힘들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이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일지를 자기반성을 최대한 안 남기고 싶지만, 뭐 남기는 건 제가 두고두고 반복하고 복귀해야 될 그런 숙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제 새벽에 이제 디스코드에서 도담님께서 방송을 해주셨는데 너무 쉬운 차트라고 하더라고요. 네, 뭐 저도 손절치고 나서 <laughs> 차트 보니까 네, 너무 많은 신호가 있어갖고 놀랐습니다. 아, 너무 잘 보이네요. 너무 잘 보여요. 네, 왜 이걸 못 봤을까? 네, 정말 반성이 되는 그런 매매였습니다. 그래서 기록을 남기고요. 네, 저는 주기적으로 이 매매일지 반성 기록을 계속 볼 것 같네요. 네, 다른 분들께서는 이런 실수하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네, 9월 19일 자기반성 매매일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